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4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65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4년 8월달 최초 등록돼 있고요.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이렇게 은색 색상이고 탑은 완탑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뒤에 탑은 자, 외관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앞쪽 대시보드, 핸들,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 주행한 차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4륜 차량입니다. 미션은 오토죠. 앞좌석 시트 양호하고 2열 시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도 깨끗합니다. 핸들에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CD 기능도 가능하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라이트, 열선 시트, 이륜사륜 조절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뒤에 적재함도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4년 8월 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2.2 4륜 디젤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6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